여러분, 해루질 너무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바다에 나왔어요. 오늘 또 물이 빠지는 날이라서 제가 또 바다에 나왔습니다. 오래간만에 또 바다에 나왔는데, 요즘 제가 해루질을 자꾸 못해가지고 좀이 너무 쑤셔요. 넘치는 에너지와 넘쳐나는 조과들을 그냥 넘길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또 바다에 나와봤습니다. 자, 오늘 온 포인트는 또 새꼬막도 많이 나오고 낙지도 많이 나오고 소라도 많이 나오고 뻘밭이기 때문에 갯가재도 좀 많이 나오고요. 사실 뭐 그런 종합 선물 세트 같은 포인트거든요. 5월달쯤 와야 되는데 다른 곳에는 이미 소라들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수온이 많이 올랐다고 판단해서 동태를 한번 살펴보러 저기 먼저 나와봤습니다. 얼마나 많은 조과물들이 있을지 재밌게 해루질 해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오늘 또 제가 이쪽에 온다고 라이브 방송에서 힌트를 드렸는데 또 따라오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 힌트를 딱 알아채셔가지고 또 이분들 또 꽝치게 하면 안 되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관상가 양반, 내가 만통할 상인가. 사실 여긴 조금 더 늦게 와야 되는데 조금 일찍 온 감이 있긴 해요. 어? 골뱅이 알이 벌써 보이네? 어머? 자, 여러분, 골뱅이 알이 벌써 보입니다. 골뱅이 알이 보이기 시작하면 주먹골뱅이들은 산란을 하려고 이 연안 쪽에 모래지형에 붙는 거기 때문에 골뱅이 알이 많이 보이기 시작하면 이제 골뱅이 시즌이 끝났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제 골뱅이 잡기가 조금 어렵게 되겠습니다. 자, 골뱅이 알이 벌써 보이네요. 이렇게 플라스틱 같이 생긴 게 여러분 골뱅이 알입니다. 자, 뭐가 보이는데 소라일까요? 아니죠. 네. 소라일 리 없어. 오, 박하지가 보이네요. 애기 박하지가 보이죠? 이렇게 보이죠? 예. 돌게 시즌은 수온이 훨씬 더 많이 올라야 되고요. 미역들이 많이 자라나야 됩니다. 그래서 돌려줍니다. 자, 이런 애들은 말미잘이죠. 말미잘은 이렇게 생긴 애들은 어차피 못 먹는 애들 직원. 자, 이런 애들은 낙지구멍이에요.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생긴 애들, 이렇게 지저분하게 생긴 애들이 낙지구멍입니다. 구멍이 뻥 뚫려 있는데 왠지 여기보다 안쪽에 구멍이 더 넓게 뚫려 있는 듯한 구멍, 그런 구멍이 낙지구멍입니다. 자, 얘는 뭐죠? 얘는 뭘까요? 잡을 수 있는 애가 아니에요. 자, 여기 보이세요? 얘는 민챙이라는 애입니다. 민챙이. 민챙이라는 애인데 동해 쪽 군소랑은 다르게 이제 서해 쪽에 그냥 바다 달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좀 삶아가지고 고추장 찍어 먹으면 못 먹어요.
이게 무슨 소리야?
자, 소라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쓸 것인가? 짠! 지요? 네, 그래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지리지는 못했어요. 사이즈가 좀 지리지를 못하네요 아직. 오잉? 새꼬막인가요?
새꼬막의 껍데기이죠. 자, 이런 것들을 꼬막은 꼬막인데 새꼬막이라고 부릅니다. 새조개랑 좀 비슷한 결을 갖고 있죠. 피꼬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털이 많이 나 있는 걸 피꼬막이라고 하고, 이렇게 보시면 새조개랑 비슷한 결을 갖고 있는 애들을 새꼬막이라고 해요. 아, 학습적으로다가 오늘 좀 좋다. 가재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자, 사이즈가 지립니다. 와, 갯가재 사이즈 지리죠? 얘는 꼬리로 팍팍 쳐가지고 쏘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집게를 잡으시는 게 좋아요. 사이즈가 지립니다. 자, 보이세요? 얘는 감생이 고둥이라고 하는 애입니다. 얘는 진액이 좀 많이 나와가지고 먹을 수 있는 소라와 조개까지 같이 삶으시면은 걔네들도 못 먹게 돼요. 그러니까 버립니다. 자, 기가 막힌 새꼬막이에요. 그죠? 잡아봅니다. 아, 와, 아, 얘네들 너무 너무 다들 문란한데? 와, 진짜 부러워 죽겠네. 자, 갯가재를 한 마리 또 발견합니다. 짠! 아, 지립니다. 얘네들도 이제 산란을 하는 시즌이기 때문에, 네, 얘네들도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맛도 맛있어. 자, 기둥에는 이렇게 살살 붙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살살 붙는데 이제 살살 붙기 시작할 뿐이지 확 붙지 않았어요. 오, 자, 그렇습니다. 낙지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그렇습니다. 오, 보이세요? 자, 지려버립니다. 자, 그렇죠. 아, 사이즈가 기가 막힙니다. 아, 좋아. 훌륭해. 이게 해루질이지. 자, 소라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소라 눈을 한 마리 봤어요. 그렇습니다. 있을 것인가? 짠! 있지요. 아, 출합니다. 소라를 한 마리 또 발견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소라 등만 보이시죠? 이 소라 등만 보이는 게 소라입니다. 아, 근데 작아요. 아, 당연히 있지만 버립니다. 자, 꼬막이죠? 아, 이건 무슨 꼬막일까요? 자, 열어봅니다. 자, 새꼬막입니다. 지릅니다. 자, 그렇습니다. 아, 엄청난 사이즈의 새꼬막을 발견합니다. 자, 그렇습니다. 지릅니다. 자, 그렇습니다. 새꼬막을 또 한 마리 발견합니다. 오, 사이즈 지려요. 아, 사이즈가 이래요. 아, 지릅니다. 자, 이렇게 꼬막이 이렇게 서 있으면 세로로 서 있죠. 지금 세로로 서 있으면 무조건 사는 거예요. 자, 지리는 사이즈의 새꼬막을 잡아봅니다. 아, 좋죠. 지릅니다. 아, 여기 또 있어요. 엄청납니다. 깔렸다, 깔렸어. 와. 자, 새꼬막입니다. 역시 또 지려줍니다. 아, 여기도 새꼬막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그렇습니다. 새꼬막으로 또 지려봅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소라를 발견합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자, 한 번 지리고 두 번 지리고 세 번을 지려봅니다. 자, 계속 보입니다. 자, 소라가 또 보이죠? 쏠랑 떼봅니다. 쏠랑 지릅니다. 자, 엄청난 사이즈의 새꼬막을 또 발견합니다. 아, 오늘 진짜 꼬막 파티다. 와, 사이즈가 이래요, 여러분. 와, 기가 막히죠? 지릴 줄 알았죠? 오져버립니다. 자, 소라 한 마리 또 발견했습니다. 있으면 대박. 와, 있으면 대박 사이즈. 뒤집어 봅니다. 있습니다. 자, 와, 진짜 사이즈가, 우와, 진짜, 우와, 이거 진짜, 우와. 난 소라가 나와 있을 줄 이미 알고 있었단 말이다. 자, 여기 또 새꼬막이 하나 있죠? 자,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못 보고 지나가는 이런 새꼬막들 지리고 지나갑니다. 아, 새꼬막이 또 있죠? 그렇습니다. 아, 눈에 계속 보여. 네, 보여요. 와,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새꼬막을 발견합니다. 아, 이거 완전 주먹인데? 짠! 와, 기가 막힙니다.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진짜. 와, 여기 소라 무덤을 발견합니다. 와, 소라가 여기 한 마리. 와, 소라 보이세요, 여러분? 와, 야, 이거 뭐야? 하나, 둘, 여기 또 있어. 셋, 여기 또 있죠? 네, 네 개인가? 야, 한 기둥 밑에서 네 개. 대박. 아, 이번엔 진짜 오졌다. 야, 새꼬막을 한 마리 또 발견합니다. 아, 오늘 새꼬막 파티. 아, 이것도 주먹인데? 야, 출입니다. 아, 이것도 기가 막혀요, 사이즈가. 자, 이제 물 들어올 때가 돼가지고 해루질은 안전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조기 퇴수를 해봅니다. 조과는 사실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자, 오늘 잡은 걸로 제가 또 집에 와서 아이들에게 자, 맛있는 요리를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집에서 봐요.
안녕.
오늘 아빠 뭐 잡아갈게?
조개.
무슨 조개?
개조개.
키조개 아닌데. 오늘은 우럭조개는 지난번에 찍었는데.
우럭 조개. 우럭.
오늘 아빠 꼬막 잡았어. 꼬막.
꼬막.
새 꼬막.
새 꼬막? 아, 날아다니는 새.
새. 응?
<laughs>
새 꼬막으로 아빠 오늘 요리할 건데,
새로 요리한다고? <laughs>
새 말고 새 꼬막으로. 새 꼬막으로 아빠 오늘 요리할 건데, 밥 먹고 싶어?
응.
국수 먹고 싶어?
국수. 밥.
다르네.
라면 해줘.
라면이 국수잖아. 그럼 국수 찍을게. 이제 그러면 아빠가 잡은 꼬막 씻어볼까? 자, 그러면 씻으러 가.
봅시다.
자, 아빠가 잡은 꼬막 보여주세요. 엄청 커요. 아빠 들어서 한번 보여줘. 꼬막 얼마나 큰지. 아니, 하나만 들어봐.
빠바바 빠바바바. 씻어요? 어떻게 씻어요?
그냥 그렇게 씻는 거야.
그냥 이렇게만 씻는 거야?
응?
비누는?
비누를 하면 안 되지.
큰 거. 어때요? 사이즈 큰 거. 싹, 싹 하고. 끝.
누나
여기다가 올려주고.
자, 이제 조개를.
짜줍시다.
간장 반 컵, 미림 반 컵, 고춧가루 반 컵, 다진 마늘 하나, 둘
Shake it, shake it.
끓여줍니다. 매실액 반 컵, 참기름 하나, 둘, 셋, 파, 후추, 꼬막, 쉐이크. 이게
뭐지?
뭐지?
어떤 냄새?
나 면만 있는 거.
따라란 딴딴. 난 조개도 더.
조개랑 같이 먹어야지.
나 조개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
자,
나 조개 하나밖에 없어.
알았어, 잠깐만. 갑자기 옷은 왜 벗어, 윤시우?
변태.
<laughs> 이게 오빠들 변태야.
꺼졌어.
야!
변태.
<laughs> 수아 벌써 먹은 거야? 자, 맛이 어때요?
맛있죠. <laughs> 매콤하고
오, 야, 윤시우도 먹었어.
맛있고.
조개는? 조개는 무슨 맛이야?
조개 안 먹었어.
먹어봐야죠.
한번 먹어볼게.
그냥 아예 매워요.
맵고
<laughs> 맵고.
쫄깃한 건 맞아. 그런데 뭔가 뭐지?
맵고 쫄깃쫄깃하고 또 미끌미끌하고. <laughs>
아니 왜 돈가스 안에 살 있잖아, 그거. 그거랑 좀 비슷해.
그거랑 좀 비슷해? 돈가스 안에 살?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윤시우. 우통을 왜 벗고 있는 거야, 윤시우? 윤시우 근데 매운데 잘 먹네? 야, 너 매운 거 못 먹잖아. <laughs> 아, 시우 어때요?
매워요. 맵고 면 닦고
이건 나도 맵다.
엄청 매워요.
또 먹고 싶은 맛이야?
응. 역시 아빠가 해주는 밥이 엄청 맛있어.
<laughs> 물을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물
난 지금 한 컵을 먹는 거야, 이거.
먹다가 배 차겠는데? 오, 조개다. 시우 조개 먹었다. 조개 무슨 맛이야?
매워.
<laughs>
매워서 죽겠어! <laughs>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이거 어른들은 꼭 먹어야 해. 따봉. 해루질 대마왕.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